가로시.
와, 전사 진짜 오랜만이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자, 일단은 고존피를 넣었기 때문에 무조건 반지를 찾아야 돼요. 됐다. 운 좋게 저기 고대의 존재 만들면은, 아 아이씨. 운 좋게 고대의 존재 만들면은 고대의 존재가 부활할 수도 있거든요. 탈진전사, 아, 퀘스트네. 이러면은 일단 대기.
이런, 보석이 깨졌잖아.
아, 크툰까지 했어?
네 덱은 널 배신하게 될 것이다.
배신하게 될 것이다. 크툰 퀘스트 도발전사. 일단은 이샤라즈님!
오늘 밤 참으로 비극적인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샤라즈님! 아, 오!
분노를 받아들여라.
아, 근데 마무리 일격 받겠다. 아. 어? 어싸!
놀랍군요.
어, 뭐야 이거? 잠깐만. 부활하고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씩. 오랜만이다. 와. 아. 난투 맞으면 아프긴 아픈데 오턴필드 토 나오긴 한다.
놀랍군.
난투 있나 보네.
난 죽음을 택하겠다.
아. <laughs>